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씨제이제일제당 고메 소바바치킨 소이허니 순살. 교촌 허니콤보가 생각나는 맛, 넉넉한 양의 십삼 퍼센트 할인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야식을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한 소이허니 풍미가 일품인 고메 소바바치킨 윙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교촌 허니콤보를 뛰어넘는 맛, 지금 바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칠천구백팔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한 소이허니 양념이 입안 가득 퍼지는 씨제이 고메 소바바치킨 윙 두 개 만 칠천사백구십 원으로 교촌 허니콤보 못지않은 풍성한 맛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한 풍미 가득한 CJ제일제당 고메 소바바치킨 소이허니 순살. 부드러운 닭고기에 달콤 짭짤한 소이허니의 환상적인 조화. 온 가족이 즐기는 맛있는 행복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달콤한 소이허니 풍미가 가득한 고메 소바바치킨 윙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교촌 허니콤보 못지않은 맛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이십이 퍼센트 할인.